뇌는 통제 가능한 지금을 불확실한 상황 속으로 들어가 굳이 에너지를 낭비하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쉽게 몸이 움직여지지 않는 것이죠. 많이 쌓으면 행동으로 옮기려는 에너지를 더욱 잘 만들어냅니다. 안녕하세요. 하루채우기입니다. 다짐만 몇 번째인지 실천하기에 몸이 안 움직이시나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의 뇌를 들여다보겠습니다. 뇌는 예측하는 기관입니다. 수많은 신호를 처리하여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도록 통제하는 역할을 하죠. 그럼 뇌가 에너지를 많이 쓸 때는 언제일까요? 바로 불확실성이 클 때입니다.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상황을 헤쳐나가기 위해 평소보다 더 많은 정보 처리를 해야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필요 이상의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은 생존에 불리한 방향입니다. 여기에서 실천이 어려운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뇌는 통제 가능한 지금을 불확실한 상황 속으로 들어가 굳이 에너지를 낭비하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쉽게 몸이 움직여지지 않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해결할까요? 뇌는 불확실성을 이겨내기 위한 무기를 하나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기억입니다. 불확실한 상황에 있으면 예전에 처리했던 신호들을 재구성해 행동에 필요한 것들을 만드는데요. 뇌의 경험 정보를 많이 쌓으면 에너지를 많이 써야 하는 상황으로 인식하지 않기 때문에 행동으로 옮기려는 에너지를 더욱 잘 만들어냅니다. 평소에 안 보던 분야의 책을 읽어보거나 다른 동네에서 산책을 해보거나 새로운 커뮤니티에 참석해보시는 것. 이렇게 평소와는 다른 환경을 접하는 것을 반복하여 틀에 박혀있던 예측하는 방식을 바꾸려고 노력하면 다짐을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더 쉬워집니다.